오늘 현대 가정이 가지고 있는 가정의 불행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현대 가정들이 노아 시대의 많은 가정과 같이 가정들을 비교하고 경쟁하는 자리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집을 사고 팔고 한다는 말은 사는 집을 가지고 경쟁하고, 아름다운 여자로 아내를 삼는다는 것은 가족을 경쟁의 자리에 두고, 네피림 같은 자식을 둔다는 말은 자식까지도 가정의 경쟁의 자리에 언제나 세우기 때문에 가정들이 절대 가치를 잃어버리고 늘 경쟁에 시달리는 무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들이 비교하면서 얻는 기쁨은 지극히 외적인 것이고 순간적인 것이고, 비교할 때 잃어버리는 것은 영적인 것이고 근본적인 것을 잃어버립니다. 지금까지 감사하면서 살았던 삶도 비교하면 순간적으로 원망과 불평으로 바꿔지는 것입니다. 내 삶은 하나도 달라진 게 없는데 비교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다 달라진 것과 같은 자리에 두게 되는 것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내가 살아온 삶의 자리가 과거의 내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이 되고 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것은 몰라도 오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과 성도가 살아가는 가정만은 비교의 자리에 두면 안 됩니다. 노아의 가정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써 비교하지 않는 데서 오는 그 절대적 존엄성과 가치를 우리 가정이 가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에게 가정을 가장 먼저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을 비교할 때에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존재가 누구냐? 비교하다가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고 쫓겨난 마귀가 처음 가정에 찾아와서 그 가정을 무너뜨리는 수법도 여전히 그 자신이 하나님과 비교하다가 쫓김받은 그 모습을 가정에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가정은 하나님과 비교하다가 하나님 주신 에덴 동산이 어둠의 세계가 되고 생명의 동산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사망의 골짜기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성경에 뱀의 간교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간교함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비교의 자리에 세우는 것입니다. 언제나 성경을 보면 인간을 시험들게 하고 가정을 파괴하는 이야기 뒤에는 한 가정을 비교의 자리에 세우는 그 한마디에 그 가정이 가진 모든 축복과 은혜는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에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인이고 하나는 아벨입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세상에 부모로부터 태어난 자식이 가인과 그리고 아벨입니다. 첫 형제고 부모의 몸에서 태어난 첫 번째 인간입니다. 이들이 미워해야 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들이 서로 비교하고 경쟁해야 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첫 형제는 하나님 앞에서 축복의 관계가 되지 못하고 한 사람은 동생을 죽인 살인자고 한 사람은 자기 형에게 죽임을 당한 순교자였습니다. 여기 이야기에 무슨 이야기가 있습니까? 그 불행의 첫 단추가 무엇입니까? 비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형과 동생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한 사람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한 사람의 제사는 하나님이 안 받으셨으니까 내 제사를 안 받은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하면 바른 제사를 드릴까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바로 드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바로 드려서 감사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비교하는 순간 형제는 이미 형제가 아닌 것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그들에게 아름다운 관계는 이미 파괴된 것입니다.
비교가 얼마나 인간관계를 파괴하느냐 하는 것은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에서도 우리가 너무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감사해야 하는 관계가 바로 사울과 다윗의 관계입니다. 가장 감사하고 가장 신뢰해야 할 그 관계가 가장 파괴적이고 가장 의심하고 미워하는 관계로 바꿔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두 사람을 비교의 자리에 두면 천국에 있는 마귀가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가 비교하다가 겨루다가 결국은 하나님에게 쫓김받은 것처럼 비교하는 데서 하나님의 나라는 사라지고 비교하는 데서 인간의 불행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요셉과 그 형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요셉과 그 형들이 미워해야 할 일들이 무엇 있겠습니까? 서로 고마워해야 될 일들이 많잖아요. 그러나 어떻게 동생을 죽일 정도로 미워하느냐? 그 시작은 비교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비교하는 순간 이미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계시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동생을 죽이면서, 죽이려고 하면서 팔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꿈이 어떻게 되는가 보자. 무슨 말입니까? 비교하는 순간에 인간관계 속에 하나님의 계시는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오늘 현대 가정이 가진 가장 큰 영적 어두움은 가정들이 노아의 때와 같이 비교의 자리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런 가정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부모는 자녀를 비교의 자리에 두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자녀를 가장 불행하게 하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 자식을 사랑한다면 자식을 상대적인 자리인 비교의 자리에 두지 말고 절대적인 자리, 신앙의 자리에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짓는 가장 무서운 잘못 가운데 하나는 그 자녀를 비교의 자리에 세우는 것입니다. 비교의 자리에 세우면 그 자녀는 자신의 실체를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자신의 삶에서 진정한 가치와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말세는 주님께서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노아의 때가 무엇입니까? 노아 때에 멸망한 수많은 가정들을 성경은 서로 비교하고 있는 가정들로 가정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비교하면서 그들은 비교해서 이기는 사람이 승리한다는 그런 가치관이 그 사회에 물들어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노아는 당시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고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손가락질이 됐습니다. 노아가 역사 속에 위대한 이유는 그 시대 모든 사람들이 다 비교하는 가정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노아는 홀로 하나님이 그 가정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그 가정을 지켰기 때문에 그 가정이 구원의 가정이 되고 그 시대에 구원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위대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는 비교하는 삶에서는 바로 공주의 아들이 최고의 위치입니다. 누구와 비교해도 그 자리는 가장 좋은 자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비교해서 제일 좋은 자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 백성과 함께 종으로 살았다고 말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비교의 자리에서 성공한 인생으로 자기 인생을 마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붙잡고 사는 것이 생의 진정한 가치라는 것을 알았고 그것이 성경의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의 자리에 두면 누구나 부러운 자리가 되지만 그러나 그 자리는 절대적인 자리가 아닙니다. 포기할 수 있는 자리고 버릴 수 있는 자리고 얼마든지 대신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그가 노예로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준 사명을 가지고 살 때 그 삶이 비록 목동일지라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삶일지라도 손에 지팡이 하나밖에 없는 삶일지라도 그 삶은 모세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자리고 피할 수 없고 양보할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을 믿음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삶에 하나님이 그 삶에 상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그것을 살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 주신 상을 바라보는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남보다 잘 사는, 남보다 성공한 이런 삶에 우리의 어떤 삶의 목표를 세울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에게 있어서 삶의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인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누구보다 잘 사는 사람이 되라, 누구보다 성공한 사람이 되라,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 되라, 이런 요구를 하면 안 됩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하나님이 너에게 원하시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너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그 삶을 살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요게벳이고 그것이 한나고 그것이 다윗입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를 만났을 때 모르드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지위나 소유가 다른 사람보다 더 위에 있다고 해서 그것이 이 지위를 너에게 준 목적이 아니다. 만약에 네가 이때 하나님의 요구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발견하지 못하면 너의 삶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가치가 없다. 그렇게 밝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보다 잘 산다는 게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상이 될 만한 이유가 됩니까? 아닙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 삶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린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이것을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누구보다 낫고 누구보다 더 잘 사는 것이 절대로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준 사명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 사명을 따라 사는 것이 진정한 너의 인생의 성공의 모습이라는 걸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고 환영을 받을 때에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이 세상적 성공을 거두어 자신들도 그 영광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며 누가 내 자매냐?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모친이고 내 형제라고 말씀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더 잘 사는 그것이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뜻을 순종하는 것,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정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발견하려고 할 때에 가장 무서운 장벽이 뭐냐? 그것이 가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가족보다 사명의 길에 방해가 되기 쉬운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가족을 사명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은 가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맞지만 가족이 사명의 대상은 결코 아닙니다. 가족이 사명이 아니라는 것을 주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가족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 누구든지 자기 가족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가족이란 우리에게 삶의 공동체이기는 하지만은 진정으로 가족이 사명의 공동체가 되지 않으면 가정은 한 개개인이나 가정이 가지고 있는 사명의 자리에 나아가는 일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천국을 하나의 잔치로 말씀하시면서 천국 잔치에 초청할 사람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국 잔치에 초청된 사람들이 천국을 거절한 모든 문제가 다 가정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밭을 샀으니, 나는 소를 샀으니, 나는 장가들었으니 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들은 아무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한다. 아무도 천국 잔치를 맛보지 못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에베소서의 가정과 교회를 같은 구도 속에 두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무엇입니까? 교회는 비교하면 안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교회의 건물, 숫자, 구조 이런 것 가지고 비교하면서 마치 그것이 교회의 얼굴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교회는 서로 비교하면 그 교회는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그 교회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게 돼요. 교회는 그 교회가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타락한 교회들은 언제나 교회끼리 경쟁하고 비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끼리 경쟁하고 비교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세계를, 사명의 세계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보다 큰 교회가 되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떤 교회보다 더 좋은 환경이 있다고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이 교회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끼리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있으면 그 교회는 이미 교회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교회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종말이 되면은 세상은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노아의 때가 무엇입니까? 가정이 경쟁의 자리, 비교의 자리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가정이 더 좋은 것을 가졌느냐, 어떤 가정이 더 풍성한 것을 가졌느냐, 어떤 가정이 더 훌륭한 것을 가졌느냐, 그거 경쟁하다가 그 가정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들이 노아의 가정과 같이 되어야 합니다. 노아의 가정은 그 당시에 다른 가정과 비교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준행하였더라. 그것이 바로 노아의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고 내 자매냐? 아버지 뜻대로 해야 된다는 것이고, 누구든지 자기 가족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말씀했습니다. 천국잔치에 못 참석한 이유들을 보면 다 가정에 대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은 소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은 가정 자체가 사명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의 가정은 사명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지구상에 가정이라는 이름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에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이 가장 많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가정이라는 하나의 이름 때문에 한 인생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사명의 존엄성을 스스로 포기하고 사는 사람이 가장 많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나는 밭을 샀으니, 나는 소를 샀으니, 나는 장가 들었으니 갈 수 없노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들은 아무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의 가정이 세상과 비교하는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순종하는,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명의 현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